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어, 한 사오십 년간 참 칠십 년대 후반서부터 지금까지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는 우리 인순이, 본명은 김인순 씨죠. 인순이 씨에 대해서 한번 앨범과 함께 이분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잘 아다시피 김인순 씨는 그 흑인 미군 계통의 어떤 혼혈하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육이오 이후에 혼혈아들이 참 많았었는데 그 사회 편견도 많고 이래가지고 요즘은 뭐 다문화 때문에 그런 것이 별로 많이 이제 완화가 됐지만은 그 당시는 제 어릴 때만 해도 그 혼혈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학교에서도 굉장히 그 이렇게 따돌림 받고 어려움을 많이 당한 그런 삶이 아니었겠는가. 그래서 인순이 가수는 제가 이렇게 마음이 참 짠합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참 노래 잘하는 가수로서, 어, 이분은 이제 오십칠 년생으로서 어, 경기도 포천, 그때 포천에 그 미군 부대가 많았었거든요. 어, 동두천 그쪽으로 거기서 태어나가지고, 어, 여담이지만은 그 아버지하고 몇 번 그 편지는 교환하고 또 열두 살 때쯤 돼서 미국으로 들어오라는 그런 아마 제안도 있었는가 본데 인순이 씨는 그 엄마가 고생하는 걸 생각을 하면서 가지 않았다. 그리고 그 뒤로는 소식이 끊겼다 그러죠. 그리고, 어, 이분은 이제, 어, 앨범을 소개할 것 같으면은 먼저 독집을 내기 이전에, 어, 이분을 김인순 씨가 첫 데뷔는 여기 희자매라고 있습니다. 칠십팔 년도 칠월 달에 나온 음반인데 이때, 어, 데뷔는 그 김완선 씨의 이모였었죠. 한백희 씨라고 가지고 유명한 프로듀서면서 매니저였었는데 그분의 주선으로 이제 결국 이 가요계에 발을 들여놓게 됐다 그랬죠. 어, 그리고 <laughs> 재미난 이야기로는 이 인순이 씨는 조영남 씨와 비슷해요. 히트기 없는 국민 가수. 그렇게 많이 무대에 서고 라이브에 서고 그랬지만은 자기 특별한 히트곡이, 히트곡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잘 아는 그 거위의 꿈이랑 같은 노래 같은 데도 보면은 그는 카니발의 노래였었고 또 그 뭐 여러 가지 친구야 같은 것도 조피디 곡이었었죠. 그 리, 리메이크 해가지고 히트는 됐지만은 어 본인의 곡은 아니었다 그래가지고 히트곡 없는 국민 가수. 근데 그 뒤에 그 밤이면 밤마다 팔십사 년도 나온 그 노래는 히트곡이라 할 수 있죠. 그건 뭐 온 국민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 이제 칠십팔 년도 어 여기 칠월 달에 이렇게 까만 바탕으로 희자매가 나옵니다.
그때, 어, 지금도 이게 아주 그 희자매 나올 시, 이때만 해도 처음 데뷔할 때만 해도 그 왜 흑인들은 머리가 곱슬곱슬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머리 헤어스타일 때문에 국민들에게 어떤 혐오감을 줄까봐 그 머리에다 뭐 두건을 쓰고 그래 출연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었죠. 참으로 여기, 여기 이제 똑같은 일집인데 희자매 일집인데 희자매는 때가 따로, 어, 요 삼 집까지 발행하고 여기서 인순이 씨 나오거든요. 그리고도 희자매로 또 몇 개가 앨범이 사, 오집 나왔어요. 그거는 제가 희자매 할 기회가 있으면은 다시 소개하도록 하고, 요건 인순이 때문에 이제 이렇게 소개하는 거거든요. 여기 이제 일집인데, 어, 뒤 자켓은 같, 같지만은 노래도 같지만은 이 판수가 까만색이고 하얀색이고, 여기 이제 칠십팔 년도 나온 음반이고요. 그다음에 이 집으로는 그 당시에 이제 아주, 어, 디스코풍의 노래가 인기가 있었거든요. 여기 칠십구 년도에 나왔던가. 여기 이제 정규 이 집입니다. 여기 가운데 사진 보면은 어, 인순이 씨가 보이죠. 여기, 여기 삼 집입니다. 여기. 여기 이제 망향, 가을비 우산 속 같은 노래가 참 인기가 좋았었었죠. 칠십구 년도에 나왔던가. 요거까지 발행하고, 어, 그 뒤에 희자매는 나와서 결국은 이제 독집 내는 것이 이제 앨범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 이제, 어, 인순이 씨 독집에서 일 집인 셈이죠. 요건 팔십 년도에 나온 음반. 여기 뭐 노-, 노래가 많이 있지만 다른 사람 노래도 많지만은 그렇게 국민의 히트를 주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특히 그리고, 어, 뭐 히트곡은 없다 그러지만은, 어, 굉장히 가창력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순이 씨는 특별히 어떤 이런 앨범 쪽인 것보다는 라이브에 강해가지고, 여기 최근의 이야기지만은 특히 그 나가수라든가 또는 뭐 되게 그 케이비에스 열린 무대에 참 많이 출연한 것 같아요. 열린 무대에 보면은 그 당시에 아주 뭐 아마 출연이 제일 많지 않았나. 특히 그 무대에서 이분은 노래가 뭐 민요, 국악, 댄스 쪽에 발라드, 블루스 뭐 장르를 넘나들면서 아주 그 무대를 휘어잡는 아주 그런 아주 박진감 넘치는 그런 발성이기 때문에 그런 라이브에 있어서 열린 무대 같은 데서 굉장히 인기가 있지 않았나. 지금까지도, 어, 열심히 노래 부르고 있고요. 어, 최근에는 그 이천십삼, 이천 년 이후에 그, 어, 대안학교라 그래가지고 해밀학교라 그러죠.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 혼혈 그런 이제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다문화 그 대안학교를 어, 홍천에 있습니다. 가까운 저희 원주인데 홍천에 그 해밀학교를 하고 있는데, 요즘에 얼핏 한번 방송 보니까는 전 재산을 거기 다 쏟아 부어도 재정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이 있다 그래요. 어, 그래서 그런 좋은 일 하면서 지금 대안학교 이사장으로서 어, 벌써 육십 세가 넘었는데 열심히 그 혼혈 아이들을 대한, 어, 다문화 아이들을 돌보는 그런 아주 훌륭한 일을 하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순이 씨 이건 이제 뭐 맷지 맷지 그거보다는 요 앨범은 너무나 인순이 씨 앨범 중에서 가장 희귀한 건데, 요거는 그 당시에 팔십일 년도에 나온 음반인데 그 신중현 씨가 음악을 다 줬어요. 그 요거는 신중현 사단 음반에 속하기 때문에 요 음반은 구하기도 굉장히 어렵지만은 굉장히 고가로 인순이 앨범 중에서는 가장 고가가 아니겠는가. 그래서 아마 신중현 씨의 눈에 들었을 정도로 노래를 잘 불렀다는 얘기 있죠. 그래서 요거는 신중현 작곡집이라 해서 이렇게 여기 보면 이제 신중현 씨 사진도 있고 인순이 사진 이렇게 있죠. 여기 보면 뭐 여러분 잘 떠나야 할 그 사람 같은 것도 불렀었고, 여기 이제 신중현 사단의 인순이 앨범. 요건 이제 팔십삼 년도에 이런 음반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인순이 씨 앨범 요거 나올 때 하나의 그 제가 지금 없는 음반이 하나가 있는데, 그 앨범은 그, 그 약간 반누드 같은 사진이 뒷면에 있어가지고 그때 심의에 걸려가지고 그 음반이 아마 회수됐다는 얘기인데 저는 그걸 아직 구하지 못했습니다. 아마 요거 나올 때쯤이 아니겠는가. 요건 이제 독집 사 집이라고 치는 건데 요 앨범도 굉장히 희귀 앨범에 들어갑니다. 팔십삼 년도 나오는 거. 여기 이제 팔십사 년도 여기에 가장 대표곡이라 할 수 있는 밤이면 밤마다 아주 경쾌하면서 아주 무대를 장악하는 그런 노래죠. 이, 이 노래가 나올 때가 아마 가장 인순이 씨가 그 노래가 히트가 되지 않았겠는가. 여기 밤, 그, 그 노래가 저 팔십삼 년도, 사 년도에 아주, 아주 대박을 치죠. 그 다음에 앨범 나온 것이 팔십육 년도 나온 앨범. 여기 나온 노래는 뭐 이렇게 그렇게 히트곡이 있거나 그렇진 않았던 것 같아요. 여기 팔십칠 년도 나온 음반.
이 인순이 씨는 독실한, 독실한 그 캐도릭 신자라 그러시죠. 그리고 이제 팔십구 년도에 나온 앨범. 여기 이제 이별 연습, 장미 그리고 메모, 갈망이라는 노래가 여기도 좀 알려졌지만은 그렇게, 어, 대히트를 치진 않았던 것 같았었어요. 요거 이제 구십 년대 나오는 반. 여기에는 이제 잠깐 착한 여자 그런 노래가 인기가 있었었죠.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에 나온 앨범이 이제 요거. 요거는 이제 인순이 씨 골든집인데 엘피로서는 여기 제일 마지막이죠. 요거 이후에 씨디로 나온 것 중에서 뭐 아버지라든가 또는 그 또라는 노래, 그런 노래도 굉장히 인기가 좋았던 것 같은데, 그거는 엘피로서는 이제 엘피에는 없고 씨디로 이천 년대 이후에 나온 앨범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여기 마지막인 이제 엘피로서의 인순이 씨의 구십이 년도 마지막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희자매와 인순이 씨를 통해 가지고 인순이 씨의 생애를, 어, 이렇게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방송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